상당히 저렴한 화대가 어떻게 해서 성립을 할 수가 있었냐라고 하면은, 에라이, 마이크 끄고 말하고 있었군요. <laughs> 우주님 감사합니다. <laughs> 아유, 쪽팔려. 죄송합니다. 자, 다시 해보죠. 아, 혼자 말하고 있었다니. 공푸님 안녕하세요. 자, 제가 이제 편집하기도 좀 쉬울 겸, 그리고 프리하게 일상사 조금씩 말하는 거는 할 수가 있을 것 같아가지고, 그리고 보통 그런 게 자료를 <laughs> 개빡세게 준비해가지고 하는 것보다 조회수랑 좋아요랑 이런 게 압도적으로 많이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앞으로 그런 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. 그래가지고 본방하기 전에 그런 거를 좀 짚은 다음에 가려고 해요. 그래서 말하려고 있었던 게 뭐냐면은, 자, 혹시 유튜브 스트리밍 지금 잘 되죠? 네. 자, 최근에 노예들의 가족살 하지 않았습니까? 노예 가족살 했어요. 근데 어떤 똘똘한 친구가 하나 말을 해주더라고요. <laughs> 맨 처음에 그 노예를 딱 다룬 건 아니었는데, 그 그라쿠스 땐가 아마 다루긴 했을 거예요. 그 노예 두 단 가격이 남자 노예가 그 난세 때 한 오천만 원 정도 했다가 이제 난세가 끝나면 천육백만 원 정도로 떨어지죠. 근데 여자 노예 값은요, 그 몇 배예요? 한 이억 원에서 한 일억? 이거 유지가 된단 말이에요. 자, 여자 노예가 압도적으로 값이 비싸죠. 그런데 생각을 해보니까 이 농장 노예도 그렇고 이 가사 노예도 그렇고요. 예전에 제가 최근에 올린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여자 노예 수요가 적은 것 같지 않습니까? 수요가 적은 것 같죠. 농장에 힘든 일을 할, 할 거면은 여자 노예보다 몇 배나 싼, 몇 배나 싼 남자 노예 사면 되는데 여자 노예 비싸게 사가지고 농장 일 시킬 필요 없잖아요. 안녕하세요, 문어자리님. 지각해서 죄송해요. <laughs> 죄송합니다. 정신 차릴게요. 최근에 좀 바쁜 일들이 있었어가지고 왜 늦었는지도 이따 말해볼게요. 자, 아무튼간에 그러면은 뭐 가사노예도 사실 여자 노예는 최소한만 이제 쓰는 것 같은데, 근데 여자 노예가 왜 이렇게 비싸냐 물어볼 수 있죠. 여자 노예가 수요가 적은 것 같은데 제가 언제, 언젠가 언급을 했나 모르겠어요. 자, 여러분 언젠가 언급을 했나 모르겠는데, 자, 여기서 여러분들한테 제가 질문 하나 해볼게요. 여자 노예가 아무튼 수요가 어딘가에서는 압도적으로 많으니까 압도적으로 비쌀 것 아닙니까? 여자 노예에 대한 수요가 구체적으로 어디에서 발생할까요? 이거 알면은 진짜 인간 미, 인간에 대한 인류애가 다 떨어집니다. 자, 어딜까요? 여자 노예에 대한 그 대부분의 몇 배나 되는 수요가 쉽게 말하면은 이제 포주들한테서 발생하는 거예요. 다시 말해 성매매 산업입니다. 제가 요거를 좀 알아봤는데 여러분들도 아마 아실 거예요. 그 폼페이 유적 같은 데만 가봐도 그 뭐라고 해야 돼? 그 성매매 집은 유명한 관광처잖아요. 제가 그 생각을 한번 해봤어요. 거기 그 화대라고 하죠. 성매매 그 여, 여인들을 위해서 지불하는 화대가 지금 가치로 환산하면 한 오만 원에서 육만 원밖에 안 하더라고요. 자, 이 가격에 저렴하고 비싼 거를 평가하는 걸 떠나서 상, 이게 상당히 저렴한 가격이라고 하더라고요. 상당히 저렴한 가격이죠. 그런데, 그런데 이런 상당히 저렴한 화대가 어떻게 해서 성립을 할 수가 있었냐라고 하면은, 자, 여자 노예들이 잡히면은 엄청 비싸잖아요. 한 명, 두당 이억에서 일억이니까 남자 노예보다 한 네 배가 기본적으로 비싼 건데, 그 여자 노예들은 다 그렇게 되는 거예요. 남자 노예들은 농장 일하다가 죽고, 여자 노예들은 이 성매매 산업에서 성착취 당하다가 죽는 겁니다. 이렇게 남자 노예 기본적으로 한 네 배 정도 다 되는 값으로 팔려와가지고 성매매 산업에서 혹사당하다가 당연히 돈 버는 거 거의 한 보니까 구십 퍼센트는 다 이제 포주들한테 뺏기더라고요. 구십 퍼센트는 아니요. 거의 한 구십오 퍼센트? 거의 남는 게 없었다고 합니다. 그러다가 이제 임신과 이제 낙태를 반복하다가 한 스물다섯 살 되면 죽었다고 합니다. 스무 살에 죽었다는 그런 이야기도 엄청 많더라고요. 그러니까 대충 뭐냐면은 임신 한 세 번 하면은 죽는 겁니다. <laughs> 근데 또 충격적인 게 뭔지 아십니까? 포주들이 바보가 아닌 이상이야. 인신매매할 때 이억 원에서 일억 원이나 되는 비싼 돈을 주고 여자 노예를 구입해가지고 성매매 산업에서 성착취하는 게 아닐 거 아니에요. 화대가 지금 가격으로 한 오만 원에서 육만 원이었다라고 하면은 한 대충 한 십 대에서 한 이십 대 초반 정도까지 일을 하는 걸 텐데, 이 엄청나게 짧은 기간 동안에 이 화대만 받아서 이 인건비를 다 벌충하고도 훨씬, 그러니까요, 토니워터님, 원금 회수가 가능할 정도로 굴렸다는 겁니다. 진짜 끔찍하지 않습니까? 남자 농장 노예가 삼십에서 삼십오 살 정도에 죽었다고 하는데, 이 여자 노예로 팔려온 사람들은 훨씬 일찍 죽는 거예요. 어쩔 수가 없어요. 왜냐면은 노예니까 반항할 수도 없고, 반항하는 순간에 바로 그냥, 그쵸, 주인한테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, 그쵸? 또 엄청 흥미로운 게 있더라고요. 자, 우리가 보통 이제 이건 하-, 현대 한국 사회는 아니고 그 로마 사회예요. 고대 로마 사회. 거기 한번 계산을 해보면은 고대 로마에서 소위 말하는 이제 창녀라고 이제 조롱을 당하던 사람들이 몇몇 있잖아요. 특히 테오도라 같은 사람들. 그거 말고도 엄청 많아요. 근데 이 사람들이 이것도 알아보니까 자유인이냐 노예냐에 따라서 취급이랑 대우가 엄청 달랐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노예로 강제로 성착취에 시달리는 사람들도 다 창녀로 몰린 거다. 테오도라도 아마 노예 출신으로 그랬던 것 같아요. 제가 보기에 자유인이 아니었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주인에 의해서 강제로 성착취를 당한 거겠죠. 그렇게 혹사를 당했던 거고, 운이 좋으면은 자유인이 되거나 아니면은 뭐 더 좋은 주인을 만나가지고 뭐 시녀가 되거나 그렇게 했겠죠. 노예를 많이 사냥했던 게, 아, 문어자리님, 그건 단적으로 딱히 그런 건 아니고 그냥 돈이 되니까 그래요. 돈이 되니까. 자, 그라쿠스 형제 즈음만 해도 남자 노예가 사천에서 오천 정도고, 이제 아우구스투스 때 가면은 천육백으로 줄어들잖아요. 그러면 이제 그라쿠스 형제 때 남자 노예 한 네 명만 납치해도 이억 원이고, 남자, 아니, 여자 노예 네 명 납치하면 얼마입니까? 거의 재벌 되는 거예요. 아우구스투스 때 가면 노예가 너무 많아지니까 전쟁을 많이 했잖아요. 그래서 가격이 떨어지긴 하지만 노예를 납치해서 파는 게 그거 자체로 인신매매가 엄청 돈이 많이 됐던 거죠. 그렇죠. 돈 때문에 그랬습니다. 오히려 아우구스투스나 아니면 정치인들은 노예를 계속 해방시켜 주려고 해요. 왜냐면 얘네가 해방돼야지 뭐 세금을 내던 뭐 자유인으로서 자영농을 하던 그렇게 될 것 아닙니까? <laughs> 티하 안녕하세요. 네, 박성원님, 저도 대충 한 그렇게 계산이 되더라고요. 근데 사천 번도 그게 최소 값이에요. <laughs> 감사해요.
이게 한 오 년에서 십 년 만에 본전 다 뽑고 수익까지 진득하게 벌었다는 거는 사천 번 이상을 시켰다는 겁니다. 최소한. 그리고 그것만이 아니라 이제 먹여 살려줘야 되니까 노예니까 그 더 많이 시켰겠죠. 그러니까 당시 노예로 팔려나간 사람은 여자든 남자든 진짜 불행했던 것 같고, 만약에 여러분들이 당시 여자로 태어났는데 노예로 팔려나갔다. 노예로 팔려나갔으면은 부자 귀족집에 가사노예로 팔려나가길 바란 수밖에 없어요. <laughs> 가사노예는 여자 노예가 심지어 이 상당히 수명이 깁니다. 한 마흔 살까지 살았대요. 이야, 마흔 살까지 살았대요. 나름 잘 산 겁니다. 그쵸? 남자 농장 노예가 서른다섯 살이고 남자는 가사 노예를 별로 안 시키죠. 시킨다고 해도 티로 같은 애들이 이제 시키니까 그거는 뭐 직원 느낌, 물론 노예긴 하지만 딱 직원 느낌이긴 하죠. 아무튼 로마 사회는 사회적인 재생산이 불가능한 사회네요. 사회적인 재생산이 혹시 출산을 통한 그 사회를 유지하는 걸 말하는 걸까요? 살 만큼 살았을 수도 있죠. 아, 평균 수명이 스물다섯 살이래요. 스물다섯 살. 공화국 그 중기까지. 아니다, 제국까지 이게 이어진다고 들었던 것 같아요. 제국까지. 스물다섯 살이 평균 수명이니까 여자 가사노예로 마흔 살까지 살았다는 거는 진짜 오래 산 거예요. 네, 영유아 사망까지 포함한 거예요. 그러니까 평균 수명이 그 영유아 사망 그 나이를 제외하고 말하면 좀 올라갈 수는 있겠죠. 네, 그거를 그렇게 계산하면 그럴 수도 있겠네요. 네, 가사노예인데 여자 가사노예로 되면은 마흔 살인데 그 포주한테 팔리면은 이십 대가 이십 대 중반도 넘기가 힘들다. <laughs> 이런 충격적인 게 있었고, 그래서 당시 로마 여성들의 이 성매매 산업 같은 걸 보면은 여기가 노예들을 데리고 하는 데인가 아니면 자유인들이 자체적으로 하는 건가를 따져볼 필요가 있다. 그런데 보통 노예로 한, 노예로 한 것 같다는 게 제 결론입니다. 주인이 하녀 뒷공무니를 쫓아다닌다 뭐 이런 얘기가 있잖아요. 이게 약간 치정 싸움이나, 아니 치정 싸움이래. 약간 연애나 약간 좀 그런 걸로 볼 수도 있겠지만은 일방적으로 주인이 하녀나 가사노예를 그 성적으로 학대한 거다라고 하는 그런 것도 엄청 많습니다.